먼저 이렇게 귀한 새길교회 주일 예배에 설교를 할 수 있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저에게는 참 영광스러운 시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무엇보다 저와 사람들이 함께하고 있는 그 청년 사역에 대해서 함께 나눌 수 있도록 해주셔서 새길교회 공동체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난 1월 문재인 대통령이 어느 자리에서인가 지금 우리 사회 청년 실업 문제는 국가 재난 수준의 심각한 문제다, 이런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이미 여러분들이 언론이나 미디어를 통해서 또는 함께 생활하고 있는 자녀들 또는 주변의 청년들을 통해서 우리 사회의 청년 문제가 참 심각한 수준에 이르렀다고 하는 것을 다 이미 익히 알고 계시리라고 생각합니다. 서울에 사는 1인 가구 청년들 10명 가운데 4명은 우리가 지하방 또 옥탑방 고시원, 그래서 뭐 지옥고라고 사람들이 줄여서 일명 얘기를 하는데 10명 가운데 4명은 지옥고에서 생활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 사회 청년 실업률은 지금 전체 평균 실업률이 3.7%라고 그러는데 10%를 웃돌고 있습니다. 아르바이트를 하고 이제 불안정한 고용의 저임금 일자리를 전전하면서 학자금융자도 갚아야 되고 또 서울의 높은 주거 임대료를 부담하면서 하루하루를 힘겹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청년들 문제는 실은 우리 사회의 문제인 동시에 또 우리 교회 공동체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신교와 구교를 막론하고 지금 청년들의 교회 이탈과 또 교회에 대한 또는 종교에 대한 무관심이 급격하게 확산되고 있는 것으로 인구 센서스 조사에 나타났습니다. 대표적인 우리가 익히 아는 KSEF라든지 IVF라든지 하는 대학 선교 단체들이 학교 안에서 이미 문을 닫는 서클들이 계속 확장되고 늘어나고 있습니다. 한때는 대학생들 가운데 기독교 신자들이 한 25%에 이르렀다고 그러는데 지금은 한 3% 정도로 급격하게 떨어져 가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제가 저희는 새길교회처럼 이렇게 건물이 없이 여기저기 옮겨 다니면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도 올해 10년이 됐는데 10번 교회를 옮겼습니다. 지금은 대학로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대학로에서 오랫동안 한 10년 넘게 청년 사역을 하고 있는 한 장로교 목사님하고 만나서 이야기를 하다가 그 목사님이 요즘에 청년들 선교를 하려면 청년들의 일자리 문제나 주거 문제를 함께 고민해 주지 않으면서 청년과 소통하기가 참 어렵게 됐다. 그래서 자기 교회에서도 청년들의 진로 문제나 취업 문제 같은 것들을 같이 상담하며 도우면서 지금 청년 사역을 하고 있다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배고픈 사람들에게는 빵의 문제가 실은 빵의 문제가 아니라 영의 문제가 됩니다. 아마 이 시대 청년들에게 이 주거와 일자리의 문제는 단순히 일을 자고 잠을 자는 공간의 문제가 아니라 영의 문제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의 절실한 필요에 응답하면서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오늘 저희가 읽은 그 요한복음의 말씀은 너무 우리들이 익히 잘 알고 있는 오병이어 기적의 이야기입니다. 오병이어 기적 이야기는 아시는 대로 이게 빵의 이야기죠. 굶주리는 남자만 5,000명이 됐다 그러니까 아마 수많은 사람들이 그 광야에서 배고픔의 문제에 직면했을 때 예수님께서 빌립보에게 묻습니다. 이 많은 사람들을 먹일 빵을 우리가 어디서 구해올 수 있겠느냐? 이렇게 묻는 것으로 오늘 복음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빵의 문제는 실은 오래된 인류의 문제입니다. 성경은 특별히 이 빵의 문제가 하나님이 백성이 되어가는 과정에 이 빵의 문제를 우리가 어떻게 대하느냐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실은 오늘 예수님께서 빌립보에게 물어본 이 많은 사람을 먹일 만한 빵을 우리가 어디서 구해올 수 있겠느냐 하신 이 말씀은 민수기 11장 13절에 보면 모세가 출애굽한 백성들이 광야에서 차라리 우리가 그냥 이집트의 노예로 살 때는 이렇게 굶주리거나 배고프진 않았지 않았느냐, 다시 우리가 돌아가자, 이런 원망을 그 모세에게 행할 때 모세가 한 질문입니다. 이 사람들에게 고기를 먹이려면 얼마나 많은 고기가 필요한지 모르겠다 하는 원망을 하느님을 향해서 하고 있는데, 오늘 요한 복음사가는 이 모세의 질문을 예수님의 질문과 연결시켜서 우리에게 연상하도록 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복음에서 제일 눈에 먼저 띄는 것은 아마 그 빌립보의 대답입니다. 이 많은 사람들을 다 먹이자면 200데나리온치의 빵을 사와도 모자랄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실은 예수님께 포기를 간접적으로 권유하고 있는 것처럼 들립니다.
감당할 수 없는 엄청난 필요 앞에서 빌립보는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다. 이 일은 우리가 다룰 수 있는 문제가 아니다. 이렇게 예수님께 간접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다른 복음서에 보면 이 사람들을 다 흩어서 각자 사먹고 오게 합시다. 그 다음에 우리가 이 사람들을 가르치는 일을 시작합시다. 이렇게 예수님께 이야기합니다. 아마 이게 전형적인 시장의 논리죠. 각자가 이 문제를 우리가 해결할 수 없으니 이 사람들이 다 각자 흩어져서 사먹고 오게 하면 되지 않겠느냐 하는 이야기입니다. 안드레아는 오늘 한 어린아이가 가지고 있는 물고기 2마리와 보리떡 5개를 받아서 도대체 이게 이 많은 사람들을 먹이는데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하고 이야기합니다. 상황을 평가하고 자원을 점검하고 합리적인 해결책을 찾는 이 안드레아의 모습은 실은 우리의 모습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가 어떤 사회 문제를 이렇게 맞닥뜨릴 때 우리도 이렇게 대해야 하는 것 같습니다. 상황을 평가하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자원을 조사해보고 그리고 합리적인 해결책을 모색하게 됩니다. 하지만 오늘 예수님께서 보이신 반응은 조금 제자들과는 사뭇 다르십니다. 요한복음엔 기록되어 있지 않은데 마가복음에 보면 지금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빵이 얼마나 되는지 알아보고 와라 이런 말씀을 합니다. 지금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빵이 얼마나 되는지 알아보고 와라. 누가복음과 마태복음에서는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은 아마 이 얘기를 듣고 굉장히 당황스러웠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광야의 많은 사람들이 가난한 사람들이었고 제자들 역시 가난한 사람들이었는데 우리가 가진 것을 점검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우리 보고 무엇을 주라는 이야기인가 하는 질문이 아마 내면에서 들어왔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들이 잘 아는 그 역사적 예수 연구가 중에 마커스 보그라고 하는 학자는 신앙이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뭐 여러 가지로 사실 이렇게 설명하면서 신앙은 어떤 교리에 대한 지적인 동의가 아니다. 신앙은 더 여러 가지 측면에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보는 것으로의 신앙 이런 얘기를 합니다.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다르게 보는 것이다. 예수님은 아마 제자들과 다르게 보셨던 것 같습니다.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것이 얼마나 되는지 다시 살펴봐라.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빵이 무엇인지를 살펴봐라. 이런 말씀을 우리에게 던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 협동조합이나 뭐 사회적 경제 영역에서 일하는 사람들을 돕는 재단 관련해서도 조금 일을 하고 같이 하고 있는데, 그 재단을 준비하기 전에 한번 유럽에 있는 여러 재단들을 방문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한번 저희가 방문했던 곳은 프랑스에서 그 마이크로 크레딧을 처음 시작한 마리아 노박 재단이라고 하는 것을 방문했었는데, 그때 만난 사무총장은 프랑스의 중앙부처, 제가 그 부서 이름을 정확하게 뭐 표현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로 얘기하면 아마 복지부에 해당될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 복지부의 고위 관료였습니다. 이제 그분이 자기가 복지부 공무원으로 일을 하다가 마이크로 크레딧으로 자리를 옮긴 이유를 저희한테 설명을 해주셨는데, 주로 복지부에 있을 때 자기가 한 일은 이제 프랑스의 빈곤 계층이 얼마나 되는지, 국가의 지원을 필요하는 빈곤 계층이 얼마나 되는지, 그 사람들을 빈곤에서 구제하기 위해서 어떤 정책적 수단이 강구돼야 되는지를 연구해서 이것을 얼마의 재원을 투자하면 어떤 성과가 나올 거라고 하는 걸 예측하면서 실은 사업을 집행하는 것이 주로 자기가 중앙부서에서 했던 일이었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하루는 빈민지역 현장을 방문했는데 그 현장에서 가난한 사람들을 직접 만나고 그 사람들과 함께 지역사회에서 일하는 활동가들을 보면서 굉장히 다른 생각을 자기가 하게 됐는데, 그것은 자기가 하고 있는 일에서 빠져있는 부분이 무엇인가. 근데 그 빠져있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요소였다고 하는 것을 자기가 깨닫게 됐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건 뭐냐면 가난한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잠재성, 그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죠. 그 가난한 사람들이 어떠한 잠재적 역량을 가지고 있는지는 자기가 책상 앞에서 또는 서류로서는 도저히 발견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자기가 공무원으로 계속 일하는 동안은 뭔가 그것을 고려한 정책을 입안하거나 그것을 하는 것은 힘들다는 생각을 해서 자기가 복지부를 그만두고 마이크로 크레딧 재단을 시작할 때 그곳으로 자리를 옮기게 됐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을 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성서학자들은 오늘 저희가 읽은 요한복음의 이야기가 실은 모든 복음서가 예수님의 마지막 만찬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요한복음은 실은 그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다. 성서학자들은 이 요한은 예수님의 마지막 만찬은 이 오병이어의 사건으로 이 요한은 사람들에게 전하고 싶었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실은 요한복음에 오늘 저희가 읽은 요한복음에 보면 성찬의 아주 전형적인 언어들이 등장합니다. 빵을 들어서 감사의 기도를 올리고 그것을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었다. 그건 성찬의 아주 전형적인 용어입니다. 우리가 가진 것을 하느님께 내어드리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그것을 나눌 때 어떠한 기적들이 우리 안에서 일어나는지를 요한은 우리와 함께 나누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사실 저는 권진관 교수님은 성공회 대학교에서 그 전부터 제가 아시던 분이고, 실은 저는 나눔의 집이라는 곳에서 오랫동안 빈민사역을 했습니다. 한 20년 가까이 빈민사역을 했었기 때문에 실은 청년 문제는 저에게 이렇게 주된 관심이 아니었고, 제가 청년들과 관련해서 무슨 일을 하게 될 것이라고 전혀 상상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일을 시작하게 된 것은 저희 교회가 새길교회처럼 건물이 없는 교회다 보니까 주중에 모일 공간이 없었어요. 그리고 워낙 그 공간을 떠도니까 신자들도 피로감을 느끼고, 그래서 뭔가 어디가 정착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서 지역과 좀 더 가깝게 가보자, 그리고 또 주중에 우리가 모일 수 있는 공간을 좀 만들어보자 하는 목적으로 실은 제가 가지고 있는 작은 전세금하고 우리 교회 교우분들이 한 5, 6분 정도를 한 1,000만 원씩 출자를 해줬어요. 이렇게 헌금을 한 것은 아니고, 왜냐하면 다 어렵게 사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봉헌을 할 수 있는 여유는 없고, 한 2년간 내가 이자 없이 출자했다가 찾아갈 수 있게 해주면 좋겠다. 그래서 그렇게 출자를 해줬고, 그 돈을 모아서 전셋집을 만들었는데, 전셋집이 방이 있어서 저와 청년 3명이 그 방에서 같이 집에서 살면서 그 거실을 저희 모임 공간으로 사용을 하게 됐습니다. 자연스럽게 청년들이 있으니까 그 청년들의 친구들이 저희 집에 놀러 오게 됐고, 저는 놀러 온 청년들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게 됐습니다. 놀러 온 청년들이 가끔은 저희 집을 자기들 모임 공간으로 사용하기도 하고 자고 가기도 하고 뭐 그러면서 실은 주거가 불안정한 청년들이 그냥 놀러 왔는 일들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한 잠깐 있을 것처럼 얘기했는데 어떤 친구들은 6개월을 저희 집에 살다가 나간 친구도 있고, 그래서 한동안은 방이 3개짜리 집이었긴 했지만 한동안은 7명이 거실에서 잠을 자면서 이렇게 약간 저희 공간이 기숙사 같은 공간이 돼버리기도 했습니다. 그러는 와중에 한 저희랑 함께 살던 청년이, 신부님 이 공간을 그냥 이렇게 무슨 지역 선교 이런 거 잘 되지도 않는데 하지 말고 청년들 주거 공간으로 우리가 만들면 어떻겠습니까? 그리고 자신들에겐 이런 집이 필요합니다. 자신들은 아르바이트를 하거나 불안정한 일자리를 해서 학자금 갚고 그 방세 내고 하면 숨 돌릴 틈이 없다는 거예요. 자신들은 조금 숨을 돌리면서 자신들을 돌아보기도 하고 뭔가 미래를 계획할 수 있는 이런 공간이 우리들한테 필요합니다. 이런 이야기를 듣고 교회 식구들과 함께 의논을 해서 그러면 우리가 이 사역을 조금 청년 공동체를 만드는 사역을 좀 더 적극적으로 해보자. 저희는 평균 주일날 한 20명 안팎의 신자들이 오는 공동체이기 때문에 저희들이 무슨 청년 사역, 주거 특히 뭐 서울에서 집을 만드는 일을 한다는 것은 굉장히 쉽지가 않은 일이었습니다. 서울시에서 운영하는 사회주택기금 융자를 받고 또 청년 그 교인들의 출자 이런 것들을 모아서 실은 집을 두 채를 5억을 가지고 집을 두 채를 얻어서 남자 청년들만 산들 공동체를 이제 여자들 공동체까지 만들어서 함께 생활을 하게 됐습니다. 저희 공동체는 좀 크리스찬들이 주로 모이는 공동체여서 아침 밤에 기도가 있고 그게 강제된 것은 아니지만 그리고 주중엔 하루는 이제 밤에 모여서 한 주간을 성찰하면서 자신들의 삶을 성찰한 것을 나누면서 함께 생활하고 있습니다. 그 일을 하는 것을 이렇게 뭐 한 언론사에서 듣고 취재를 나왔어요. 취재를 나와서 저에게 전체 전세금이 한 5억인데 그 중에 4억이 넘는 돈은 다 빚입니다. 출자금이 포함되어 있겠지만 다 돌려줘야 될 돈이기 때문에 그 기자가 저에게 그런 질문을 했어요. 이 빚을 다 어떻게 갚으려고 하십니까? 이렇게. 실은 저는 그 이 질문이 예수님께서 오늘 빌립보에게 이 많은 사람들을 먹일 만한 빵을 우리가 어디서 구할 수 있겠느냐, 이런 질문처럼 들려왔습니다. 그때 제가 했던 대답은 제가 영국에 잠시 머물 때 영국에서 제가 본 사례는 시민들이 무이자로 출자를 해주면 그 은행은 무이자로 예치를 받은 돈을 사회적 기업이나 협동조합에 저리로 대출을 해줘서 지역사회에 일자리를 만들고 지역사회를 풍요롭게 하는 그런 시민은행을 본 사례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게 우리 작은 교회에서 했던 일이니까 아마 이게 한국 교회가 좀 관심을 가지면 이 일을 함께 할 수 있지 않을까? 또 뭐 생협이나 이런 시민사회들이 조금 청년들 문제에 관심을 가지면 기부를 하는 게 아니니까 어떤 신뢰가 우리 안에서 형성할 수 있다면 이걸 함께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다, 이런 제 그냥 구상을 이야기를 했는데 그 인터뷰 기사를 본 한 사람이 장로교 신자였었는데 전화를 저에게 했습니다. 자기가 출자를 하고 싶다고. 실은 저는 그 전화가 저에게는 하나의 하느님의 부르심 이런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아, 이거 내가 그냥 생각만 하고 있던 일인데 이거를 시작해 보라는 사인인 것 같구나. 그래서 한살림, 아이쿠, 뭐 행복중심 이런 생협에 있는 분들하고도 이야기를 하고 시민단체에 있는 분들하고 이야기를 같이 해서 이거 같이 해봅시다.
국가가 하는 모델은 있지만 또 청년들 당사자들이 스스로 하는 모델은 있지만 우리가 기성세대와 청년들이 함께하는 모델을 만들어 보면 좋겠습니다. 이런 얘기를 해서 실은 이제 이런 그 터무니 없는 세상을 살아가는 청년들에게 터무니 있는 집을 우리가 만들어 주자. 그래서 집 이름을 누군가가 터무니 있는 집 이렇게 제안을 해서 저희가 하는 운동이 터무니 있는 집 시민 출자 운동이 <laughs> 됐습니다. 함께 사는 청년들이 저에게 제가 그 청년들로부터 많이 듣는 이야기 중에 하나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자신들에게 숨을 고를 수 있는 그런 공간이 필요하다. 그러니까 불안정한 미래와 어떤 고립감에서 자신들이 벗어날 수 있는 관계를 회복시켜주고 자기 삶을 성찰하고 돌아볼 수 있는 이런 공간이 필요하다. 또 어떻게 생각하면 이런 세상을 물려준 기성세대에 대한 불신을 해결할 수 있는 어떤 신뢰 어린 관계를 회복하는 이런 노력들이 우리 안에서 필요하다. 이런 이야기들을 청년들이 제게 들려주었습니다. 실은 저희 집에 사는 청년들은 대부분 뭐 IVF나 이게 한때는 선교단체에서도 일찍 하고 교회를 다니던 친구들인데 저희 집에 올 때는 다 실은 교회를 대부분 떠나 있었어요. 근데 집에 오면서 저희들 이제 그 아침 밤 기도 생활하고 또 성찰 모임 하면서 지금은 실은 다 자신들에게 맞는 교회들을 찾아서 신앙도 회복하고 이렇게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청년들의 주거 문제는 실은 그 빌립보가 얘기한 것처럼 뭐 교회가 또는 시민들이 접근하기에 너무 큰 주제임은 분명합니다. 그리고 국가가 여러 가지 일을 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오늘 예수님께서는 너희가 가진 것이 얼마나 되는지 살펴봐라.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저희가 하는 일은 국가가 하는 일과 다릅니다. 국가는 집을 줘놓고 여기 와서 살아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리고 이 집에 들어올 수 있는 자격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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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들이 들어올 수 있어 이렇게 얘기합니다. 저희는 그런 조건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청년들 그룹이 자신들이 살고 싶은 집을 자신들이 선택해서 자신들이 가고 싶은 또 자신들이 생활하고 싶은 그런 생활권 안에서 집을 만들고 자신들 나름대로 삶의 규율을 만들고 그리고 집을 운영합니다. 출자하시는 분들은 아무 조건 없이 청년들이 그런 곳에 살 수 있도록 신뢰 어린 관계들을 만들어주고 지금 이제 구상은 타임달러 운동이나 이런 걸 통해서 서로 필요를 채워주는 서로의 봉사를 통해서 기성세대와 청년세대가 신뢰를 회복하고자 하는 일을 해 나가려고 합니다.
저는 오늘 이 요한복음을 묵상하면서 제가 실은 이런 주제로 그 교회 저희 성공회 안에서는 이 얘기를 몇 번 할 기회가 있었지만 다른 교회에 와서 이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건 아마 나눈 것은 새길교회가 처음인 것 같습니다. 이 기회가 또 이 저희가 함께 하고 있는 운동에 새로운 불씨들을 일으킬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다시 한번 오늘 귀한 자리에 초대해 주신 새길교회 공동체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를 전합니다. 감사합니다.